하박국 2장 2절로 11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하박국 2장 2절로 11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할 때가 있나니 그 동안에 속이 믿음을 세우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견디는 자도 없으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일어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스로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독한 풀을 먹고 자기에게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그녀를 취하기 위하여도 그들이 곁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도 자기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두 번째 질문하는 기도, 남유다 백성이 악하기로 우상숭배하는 바벨론을 데려다가 이 나라를 치는 게 옳습니까? 의로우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성품에 이거는 맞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두 번째 질문하는 기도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런 내용이죠. 자, 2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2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아멘. 자, 우리 어제 봤습니다만 1절에서 하박국이 하나님의 응답을 이렇게 기다린다 그랬어요. 내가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보초를 서는 사람이 잠을 자지 않고 두 눈을 부릅뜨고 그렇게 적군을 지켜보는 것처럼 하나님의 응답을 내가 그렇게 끝까지 어떻게 응답하실는지 내가 지켜보리라. 자, 이런 자세를 가지고 응답을 기다린다 그랬죠. 자, 2절에 넘어오면서 곧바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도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자, 그래서 어떤 응답이 왔냐 하면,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자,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이 묵시는 히브리어로 하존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건 주로 환상, 이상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되는 말이에요. 여기는 묵시로 됐습니다만은 어쨌든 요건 뭐냐 하면 환상이든 이상이든 묵시든 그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이 담겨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 말로는 계시다. 하나님의 계시가 왔다 이거예요. 자, 하나님의 계시를 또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록하라. 판에 명백히 새기되. 어떻게 새기냐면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여러분, 이제 사람이 이 달려가면서 뭘 읽으려고 그러면 잘 안 읽히죠. 근데 달려가면서도 읽히게 적으려면 어떻게 적어야 되겠어요? 아주 크게 적든지 굵게 적든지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자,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을 확실하게 하신다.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내가 응답한다. 자, 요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는 말의 히브리어 원문의 뜻은요, 직역하면 이런 뜻이라 그래요. 그것을 읽는 자가 달려가게 하라. 조금은 다른 의미죠. 그것을 읽는 자가 달려가게 하라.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사람이 달려가서 이 하나님의 뜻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게 하라. 이런 뜻으로 생각이 됩니다. 두 가지 다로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보초처럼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하박국에게 아주 분명하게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을 정도로 분명하게 응답한다. 이거 또 이 하나님의 응답의 계시는 혼자 알아서는 안 되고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가서 전하라. 이제 이런 뜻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시는데 어떤 응답이 왔냐 하면, 자, 3절입니다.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자, 이 계시는 정한 때가 있다. 그 정한 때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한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때가 아니고 하나님이 정한 때가 있다. 그렇죠? 응답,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따라서 일어난다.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바벨론 제국이 지금은 뭐 승승장구하면서 모든 나라를 집어삼키고 그렇게 자기들 마음대로 다른 민족을 짓밟고 하지만 반드시 종말이 속히 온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더딜 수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런 일이, 이런 악인들에 대해서 빨리 심판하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형통하고 이렇게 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불의한 사람들, 악인들에 대한 심판이 더딜 수 있다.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는 기다려야 한다. 믿음을 가지고 기다려야 된다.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때가 되면 반드시 지체되지 않고 응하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하면 기다리라는 거죠. 기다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불의한 현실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품상 반드시 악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낙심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도, 이것도 믿음이다 이거예요. 여러분, 믿음 가지고 낙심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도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그래서 자, 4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그래서 이 불의한 남유다 사람들, 또 바벨론 사람들, 이 사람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의인은 어떻게 살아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의인은 뭘로 살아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믿음으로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믿음이라는 말은 뭔 뜻이냐면 이게 히브리어 에무나라는 뜻인데요. 말인데 견고함, 굳건함, 비슷한 말이죠. 충실함, 성실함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하시는 믿음은 우리가 어떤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믿습니다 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진짜 믿음, 하나님 말씀하시는 사실을 믿었다고 하면 오늘 본문의 예로 바벨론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한다. 근데 지금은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죠. 여전히 불의한 세력이 판을 치고 그래요. 그러면 막 낙심이 되죠. 그래서 낙심이 돼서 막 이 하박국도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은 눈이 정결하심으로 차마 악을 보지 못하시는 분이니 언젠가는, 지금 당장 아니지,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이 모든 일을 정리해 주시고 공의를 세우고 의인을 존귀하게 하는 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사실을 믿고 낙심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그 하나님을 신실하게 바라보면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삶, 이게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적인 차원을 넘어서서 어떻게 해요? 그 정말 믿었으면 삶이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그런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다. 그래서 믿음과 행위는, 믿음과 삶은 다른 것이 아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 그리고 나중에 오는 심판, 이 모든 사실들을 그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우리가 끝까지 믿고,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고 그날을 바라보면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겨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요. 그게 믿음으로 사는 삶이다. 그게 진짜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심판받을 바벨론은 어떻게 살았는가 조금 보면, 자, 5절 시작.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자, 바벨론, 심판받을 바벨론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첫 번째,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며 또 밑에 보니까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그러니까 탐욕으로 살았다 그거죠. 네. 족한 줄을 모르고 여러 나라를 모았다. 여러 나라를 모았다는 것은 다른 나라를 이제 짓밟았다 그런 거죠. 네. 자, 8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습니다. 많은 사람의 피를 흘리고 또 주민에게 폭력을 행사했다. 그런 것이죠. 그 다음에 9절입니다. 시작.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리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부당한 이득을 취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은 멸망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정한 때가 있는데 더디지 아니하고 지체되지 않고 속히 임할 거다. 종말이 속히 임한다. 반드시 응하리라. 그래서 바벨론 제국은 생겨난 이래로 몇 년 뒤에 망하게 되냐 하면 70년 뒤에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남유다 백성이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끌려갔다 몇 년 만에 돌아오죠? 70년 만에 돌아오죠? 어떻게 돌아옵니까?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멸망시키면서 페르시아 제국이 시작되면서 돌아옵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 이 제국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애굽도 제국이었죠. 그 다음에 바벨론 제국, 아수르 제국, 예? 또 페르시아 제국. 그 중에 제일 짧은 기간 동안 이 세계를 호령했던 제국이 어떤 제국이냐? 바벨론 제국입니다. 제국을 형성했는데 70년 만에 망합니다. 100년도 못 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놀랍잖아요. 그것도 다니엘서에 보면 벨사살 왕이 이제 하나님께서 벨사살 왕이 귀족들 1000명을 위해서 잔치를 베푸는데 하나님 성전에서 가지고 온 이 그릇들, 그거 가지고 술 마시고 막 그랬거든요. 하나님께서 가만 안 두시겠죠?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서 벽에다가 대게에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해가지고 막 이 글을 쓰고 결국 하나님 심판하시는 내용이 막 나타나고 하니까 벨사살 왕이 부들부들 떨고 말이죠. 어? 막 속된 말로 막 오줌을 싸고, 그래서 이제 끝나게, 바빌론 제국이 끝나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때 벨사살 왕은 느부갓네살 왕하고는 다른 종족입니다. 예, 왕, 그 집안 사람이 아니에요. 다른 귀족이 왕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통 왕이라고 보지 않죠. 그래서 마음들이 다 돌아섰어요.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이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킬 때는 전쟁 한 번 안 했습니다. 이미 다 이 사람들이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왕을 환영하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그대로 그냥 들어와가지고 바벨론 제국이 페르시아 제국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세계 역사를 보면 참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 말씀들이 속히 지체되지 않고 응하리라 하는 말씀들이 70년 만에 그대로 응하면서 바빌론 제국이 멸망하는 걸 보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우리 하박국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주님 오셔서 모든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날까지 신실하게 하나님 섬기며 말씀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영원토록 가슴에 새겨야 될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 이 말씀 가슴에 새기고 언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포기하거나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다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믿음과 소망 가지고 신실하게 하나님 섬기며 말씀대로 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평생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